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죽음은 더 이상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육신은 끝나도 예수를 믿어 영생을 얻은 자는 다시 살아날 수 있음을, 부활할 수 있음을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삼십육 절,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죽은 나사로를 주님이 보시자 슬퍼했습니다. 이렇게 슬퍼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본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나사로를 깊이 사랑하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결국 비난으로 끝났습니다. 삼십칠 절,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더냐 하더라. 유대인들은 이렇게 눈물 흘리실 정도로 나사로를 사랑했으면 그가 죽지 않게 미리 수를 썼어야 되지 않나, 사랑하신다면 고난이 없어야 하지 않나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면 항상 비난과 원망과 불평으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보다 사랑하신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고통을 주시나, 고통과 고난 그 자체에 초점을 두고 주님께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능력은 문제를 없애주는 능력, 힘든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능력, 이런 능력이 아닙니다. 주님의 능력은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능력입니다. 죽음과 같은 불가능이 있어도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시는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입구를 막고 있는 돌을 옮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신은 무려 나흘이나 되었습니다. 이미 시신에서 냄새까지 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나사로가 완전히 죽었다는 것입니다. 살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살 소망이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불가능한 일 앞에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돌문을 열어놓으라고 하십니다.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나사로는 이미 죽었는데 예수님은 살아나올 것이라고 하십니다. 내 계획은 이미 틀어졌는데 주님은 아직 일이 끝나지 않았다. 소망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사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예수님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현실에 굴복하지 않고 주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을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십삼 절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예수님은 무덤에 있는 나사로를 향하여 나오라고 소리쳤습니다. 그 부르심에 나사로는 수족이 동인 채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나사로를 감고 있는 천들을 모두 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사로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걸어 다닐 수 있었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날 수 있음을, 부활이 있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영생을 주시는 구원자이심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어디까지 믿을 수 있습니까? 주님을 향한 믿음이 며칠까지 갈 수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죽음과 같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한계를 정해서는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의 한계도 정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인생의 한계를 만날 때 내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십사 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나사로에게 나오라고 명령했을 때 생명이 그에게 들어갔지만 나사로는 수족이 베로 동인 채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꼭 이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비록 살아있지만 여전히 죄에 매여, 근심에 매여, 절망에 매여 소망 없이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풀어놓아서 다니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고난을 통해 믿음이 회복되어 그 믿음으로 모든 묶임과 매임에서 자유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좋은 환경이 우리를 묶임과 매임에서 풀어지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풀무불에 결박된 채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풀무불 속에 들어간 그들을 보니 오히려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결박되었는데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까? 풀무불이 믿음은 새롭게 하고 묶여있는 결박만 태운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인생의 어려움을 통해서 믿음은 새로워지고 모든 결박은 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당면한 문제 앞에서 내게 필요한 믿음의 고백은 무엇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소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저희의 믿음을 보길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이 버려두신 것 같은 막막한 때에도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